삼백 드렸습니다. 삼백.
어, 삼백 달러를 주신.
예.
오십 달러를 더 없으시다고.
오십 달러로 맛있는 거 사드세요. 맛있는 거 사드세요. 가, 가볼게요.
아이고.
와, 존나 멋있다 진짜. 옥광천. 아, 또 엄마한테도 죄송한데 학교 폭력 하고 막 전과도 하고 편의점에서 담배 세 보루 쇠배다 들키고 막 여러 가지 있었습니다. 제가 정말로. 아, 엔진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들리죠? 예, 저, 저는 그냥 뭐 이런 사람이에요.
아, 네네네.
그냥 제가 손 다 씻고 이제 열심히 살거든요. 그냥 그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
예, 예, 예.
그냥 뭐 말인지 되시죠?
다음에 봬요.
다음에 언제요? 다음에 언제요? 다 저는 피자 좋아하거든요. 피자. 저는 피자 좋아하거든요. 그냥 말하고 싶었습니다. 아, 나란 남자 뭐하고 있는 건가? 씨발 여자 뒷공문이야 쫓아다니고 있고. 아, 그래 다 정리하자. 정리해. 여자고 뭐고 다 정리하자.
오, 머리통 들어갔어. 돈을 찾았습니다. 어, 여기 쓰레기통 개 많은데 그냥?
김 기자님 쓰레기통 뒤지고 다니시네.
<laughs> 아, 내가 잃어버린 다이아 목걸이가 여기 없네. 어. 근데 혼자 타는 거는 좀. 출발 부탁드립니다. 우와! 우와, 저기 봐, 내 차 보인다. 만세. 시원하다, 자기야.
형 근데 이러다가 상자에서 천오백 원 나오는 걸로 모아서 차 사겠는데 키키키.
아, 근접무기. 씨발!
뭐예요? 놀이공원 놀러 오셨어요? 가, 같이 놀아요.
아, 저희 귀신의 집 갈 건데 괜찮으세요?
안녕히 가세요.
아니 이게 왜 안 나오냐고.
기준이라 쓰레기만 나온다이.
이게 이게 하나도 안 나왔다니까? 똑같은 오퍼인데? 야,
네, 김가영 기자입니다.
저기 시장 비리에 대해서 이거 좀 그 대서특필 해가지고 좀 이거 하나 적어야겠어.
이게 무슨 일입니까?
내가 지금 삼백 개를 깠어. 근데 일 퍼센트 안 나올 수 있잖아. 맞잖아, 기자님.
네.
근데 오 퍼센트 아이템이 있는데 다른 오 퍼센트는 다 나왔는데
시장한테 물어보니까 잘못돼 있었대.
네.
영 점 오로 잘못돼 있었대. 아니 근데 씨발 다 까놓고 잘못돼 있다고 하면 뭐 어쩌라는 거야.
배상을 해야 되는 부분이긴 하네.
취재가 시작되니까 잘못됐다고 하잖아. 이거 취재를 시작해.
아, 이 취재가 시작되자?
에, 기자님 이거 취재를 시작해야겠어 이거.
아, 확인했습니다.
아.
그쵸? 일 퍼센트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영 점 오 퍼센트였다 이거죠? 근데 저는 이거 상자 그냥 두 개 까자마자 두 개 다 이거 나오던데.
야, 불렀어?
야, 고여름이.
오신답니다.
야, 고여름이 이 안으로 유리, 유인해.
알겠습니다.
고여름이 쟤는 제가 보기에 당분간은 진급을 못하지 않을까.
어, 좀 많이 틸빵한가?
본인이 피해를 입은 사실조차 모르는 것이 심각한 문제이다. 됐다. 업로드!
김바다 천장 덕분에 더 많은 피해자가 생기는 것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어. 오, 오, 이게 내 칭찬이 또 됐다고.
고맙습니다. 팬가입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유튜브 구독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어?
어, 이따 전화할게. 어, 어.
뭐야?
그 선배님.
아, 근데 사장님 기사 뜬 거 봤어? 이거 뭔 일이야?
맞습니다. 이거 청장님 좀 만나뵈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게.
슈퍼카 파는 거? 이건가?
야, 이 주작밥 새끼야, 너 일로 와. 야, <laughs> 너 일로 와. <laughs> 이 쓰레기 같은 새끼.
자, 무슨 일이십니까? 무슨 일이십니까? 반갑습니다. 무슨 일이십니까?
기사를 보십시오. 뉴스에 대문짝만하게 났습니다.
아, 뉴스는 봤습니다. 예.
아니, 근데 그게 허위 사실이고 뭐 언론을 조작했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요. 아!
당신도 같이 가시죠.
아!
가만히 있어. 기자님.
네.
잡아가십시오.
자, 자, 기자님 사진 찍어주세요.
제가 여기
네, 잘 잘 좀 이렇게 서보세요.
야, 야, 사진 좀 찍어. 잠시만.
가만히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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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경이 나와. 고경이 나와. 옥광천이 잡은 거 내가 찍어야 되니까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나오라고.
저는 여기를 이어갈 사람이야.
나와.
나오라고.
풀고.
강하게 풀어라고 임마.
이를 누르라고. 이를
이를 눌러라고 이 멍청한 자식아.
아니, 아니, 그거 풀지 말고.
그거 풀는 거잖아.
아, 다시 기자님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어디 가지?
네.
불법적인 일을 자행한 시장과 그 일을 뒤에서 도운 옥광천이를 경찰에서 검거하였다.
어. 알겠습니다. 예.
저는 불법적인 일을 안 했다니까요.
옥광천 씨 풀어줄 테니까 일로 오세요. 옥광천 씨 일로 와요. 뒤로 와요. 뒤로 와요.
아, 풀어주십시오.
뒤로 와요. 가만히 계세요. 예.
옥광천 변호사.
옥광천 씨 뒤로 오라고. 앞으로 가지 말고. 아, 렉이구나, 렉이구나. 아,
아, 잠시만요, 청장님.
기, 기자님, 저, 저, 저는 좀 기사에서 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.
아니, 왜냐면 저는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일만 했습니다. 정말로.
무슨 일 하셨는데요, 옥광천 씨?
아, 저 자동차 딜러만 했습니다, 진짜.
일단 알았습니다.
아니, 근데 저 김 기자.
네? 네네.
식사는 하셨어요?
아직 배 많이 고픕니다.
아, 그래요? 피자 좋아하세요, 피자?
피자가 무슨 피자예요?
피자가 치즈 크러스트 피자. 아!
아니 갑자기 왜 쓰러져?
아,
선배님 바로 이엠에스 전화하겠습니다.
아, 전화 전화 아니 빈혈 빈혈이 있어가지고. 아,
네, 전화 전화 바로 하겠습니다.
아, 예, 아 괜찮아. 아, 아 문규 씨 오셨구나. 아.
근데 이거 무슨 일이에요?
와, 아니 김 기자.
예예.
아니 이거 봐봐. 이게 오백 개 확률이었네.
이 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
그 기자님.
예예.
혹시 그 현직 기자십니까?
<laughs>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또.
예, 다른 기사를 읽다가 김 기사님 기사를 읽을 때마다 제가 조금 헷갈려요.
<laughs> 아니 모름지기 근데 기사는 이렇게 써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또.
아, 그건 맞지, 그건 맞지.
예.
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일 발생한 긴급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최근에 그 불미스러운 일로 인하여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이에 맞는 보상안을 시의원들과 협의를 통해
협의하지 말고 지금 당장 보상하라고!
말 똑바로 해! 주십시오. 시민 여러분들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저기 시의원들과 협의를 통하여
협의하지 말고 지금!
아,
아니 아니 아니.
청장의 지휘 아래 어, 시장을 체포하는 조 차장 개시.
사건을 방조한 것으로 알려져 더욱 충격을 안겨주고 있다. 아 이거 실제 기사 기자 아닌가?
이거 지금 그만 볼 거 같, 그만 볼라요. 이거 신문 읽는 기분입니다.
요요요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요요요
오케이! 어떻게 하면 됩니까?
잠시만요. 죄송하지만 못생겼어요.
옷 어떻게 입고 와야 돼? 옷 어떻게 입고 와야 돼?
새끈빠끈하게 입고 와주세요.
예.
아니 팔은 어디 있는 거야, 씨벌. 이렇게
가자. 옷 좀 사자. 카페가 무슨 커뮤보다 더 한다고? 야 일단, 일단 얘들아 지금 방송 망치면 안 되니까 저 열심히 하자.
아자아자 화이팅! 됐다. 어 저장. 만족해 이거에 그냥.
잠시만요. 근데 여기 앞에 사람 보세요, 목사님.
아, 진짜 이건 아닐 것 같아요.
아니 이거 좀 들어보내줘. 이거 요즘 스타일이야.
뭐야 이거.
아까 입었잖아.
입밴 시켜.
어 뭐야 뭐야 뭐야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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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나. 어머 어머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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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사람 춤추는 거 좀 봐.
자 우리 여성분들. 자 여성분들 언제 오셨어요? 아, 씨발 족같은 게 진짜 클럽을 안 가봐가지고 어떻게 노는지 모르겠네. 에라 씨발 모르겠다. 껴 껴 껴 껴 껴 껴 껴 껴 껴 껴. 아 왜 다 어디가?
아니 이 마이크 왜 들고 있는 거야? 나 진짜 미치겠네.
자 반갑습니다. 고! 아 씨발.
아 근데 진짜 개찐따 새끼인 게 게임 클럽인데도 못 놀겠네 진짜. 아씨.
이름이 성함이?
요 화장이 왔다.
트럭 모으는 데까지. 아 이제 그만두시려나 보네.
광천 씨.
예예.
저기 너무 시끄럽죠?
국밥이나 한 그릇 하러 가시죠.
<laughs> 좋아요.
아 죽겠네. 아.
<laughs>
아. 클럽을 원래 안 가보셨어요?
네. <laughs> 너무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 이게.
아 나도 뭐 나도 못하겠더라고 이게. 아 이게 그냥 해야 되는데 너무 어려워 진짜로.
그러니까 광천 씨 착하게 그냥 자동차만 파시던 분이셔가지고 그쵸? 그냥 다들 가는 분위기여서 그냥 그렇게 가셨구나.
아니 뭐 상담사세요. 근데 내가 봤을 때 상담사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.
<laughs> 저 기자가 더 좋아요. 노래방 구경하죠?
아 오케이.
잠깐 내려봐요.
오케이 출발. 어 뭐야 뭐야 뭐야.
여기 뭐 많아요.
이런 것도 있네? 이게 뭐야? 이거 무슨 캐릭터야 이거?
<laughs> 사진 찍어드릴까요? 하나 둘 셋 치즈.
아 이게 마치 무슨 클럽이야 씨. 자 하나 둘 셋.
치즈. 광천 씨 이거 봐봐요. 어 이거 날려 아 날려야 된다. 우와!
진짜 미치겠네.
뭐 부셔진다. <laughs> 앞에 봐요, 광천 씨 앞에. 왜 옆에 나를 쳐다?
여기 보세요.
네.
자, 하나, 둘, 셋, 김치.
티켓 사야지, 티켓.
어, 티켓, 티켓, 티켓.
티켓 사야지, 티켓.
맞다.
어, 내려간다. 우와, 간다, 간다, 간다. 우와, 출발한다.
아, 바이킹 처음 타보세요. 바이킹 처음 타보세요. 바이킹.
아, 바이킹 처음 타봐요.
처음 타보시구나.
네.
오!
우와!
아니 가영 씨 나이가 어떻게 됐어요?
저 구십칠 년생이요.
아 누나시구나, 누나시구나, 누나시구나.
광천 씨 몇 살인데요?
제가 구십구 년생이거든요.
아 동생이구나.
아니
이거 끝나고 바다 보러 가자.
뭐라 뭐라 뭐라고요 누나? 네?
말 편하게 할게 광천아.
아예 말 편하게 하세요. 말.
아니 광천이도 편하게 해.
아니 가영 씨 진짜 이좀 이런 거 물어보면 안 되는데. 자, 아이디가 어떻게 돼요 아프리카? 나 진짜 궁금하네.
저 캬앙이요.
에?
우연히 내게 오나봐 봄 향기가 보여.
사네요.
뭐야?
캬앙아. 놀아주셔서.
안 다닌다.
아니 선배님, 저 크로마키가 다 부서졌습니다. 딱 말씀드리겠습니다. 옥광천 바지에 오줌지리입니다.
오케이 출발. 이거 V 누르고 가야 되지? 오케이.
아, 기다려봐, 나 아직 안 탔어. 같이 가.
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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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니 나 나 안 눌렀어.
혼자 가.
아씨 좆됐네 이거. 아씨.
출발하면 못합니다요.
아니 나 못 들어간다고.
와 씨발 새끼 진짜. 아씨. 와! 어 씨발. 어. 아씨. 어 미친. 아 이제 좀 괜찮았다. 아, 아 이거는 원래 딱 한 번만 타야 돼가지고 여기까지만 타야겠다. 아.
안녕. 아 연사 연사 촬영하나?
자, 출발합니다.
꾸꾸.
아니 근데 진짜 약간 놀이공원 온 것 같아.
알, 알차다. 사실 원래 오늘 놀이공원에 꼭 오고 싶었는데 같이 올 사람이 없었거든.
Baby you, 나의 사랑 그대.
아니, 아니 뭐 끝나기만 하면 왜 이렇게 빨리 뛰어가?
어? 아니 들어오시면 안 돼요. 함부로 들어오시면 안 돼요.
에, 에이.
아 이거 대기실에서 기다려주셔야지.
난데.
아니 아니 선생님.
난데.
아.
예,
모셔왔습니다.
어, 김 기자 무슨 일이야?
나가볼까요?
어, 나가봐. 어, 준비.
예, 알겠습니다.
어. 아니 근데 무슨 일이야 근데?
아, 아 그냥 뭐 정상화 되셨는가 이렇게 또 궁금해가지고. 어. 예. 그니까 기사 쓰는데 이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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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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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맞지. 어.
예.
아니 뭐 이렇게 돈 많이 벌어가지고 뭐 할라 그래.
빨리 기사 쓰려고 달리다 보니까 차도 막 사지고 막 이래가지고.
아, 아, 아.
많은 안 많이는 안 넣었어. 어.
아, 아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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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자가?
아니, 이게 정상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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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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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
아, 어, 알겠습니다.
아, 아, 아니야, 아니야, 김 기자. 아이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왜 그래, 김 기자.
아니요, 아니요. 먹물 뭐 이런 걸로 기사 쓰면 되죠, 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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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 기자 기다려봐. 어.
아니 김 기자 또 넣었어?
네. 아, 예, 확인했습니다, 청장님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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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좀 봐줘.
앞으로도 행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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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.
예, 예.
이래서 붓쟁이 새끼들은 가까이 두면 안 됩니다.
조사장.
예.
한 두 번 정도만 더 먹이고 계속 달라고 하면 드럼통에 넣어.
아, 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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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나도 다 생각이 있어요. 구독 안 하면 깨문다.